알로하, 안녕하세요 채로아들 채릉입니다. 오늘은 우리 스테이씨 분들의 RUN to You Dance Tutorial 준비해 보았는데요. 저는 각 센터 파트의 안무를 땄고요. 제가 준비한 분량은 일 절의 분량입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알로하.
네, 제가 처음에는 뒤를 돌아서 시작을 할 겁니다. 뒤로 돌아주신 상태에서 저희가 양팔을 드럼 소리가 나와요. 처음에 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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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와요. 그때 세 번 드럼 소리 세 번 나오고 경고음처럼 삐용 삐용 하는 사이렌 소리가 나오는데요. 사이렌 소리 나오자마자 바로 one, two, three, four, and run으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시고 드럼 소리 뚜루룬 뚜루룬 뚜루루룬 one, two, three, four, and run 가시기 전에 저희가 이렇게 팔을, 양팔을 왼손 위, 오른손, 왼손 아래 두시고 그대로 one, two, three, four, and run으로 할 거예요. 보이시죠? 천천히 풀어줄 겁니다. 이렇게. 다시 가볼게요. six, seven, eight, 뚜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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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one, two, three, four, and run. 이렇게 와주시고 그대로 저희가 달려가는 듯한 느낌으로 오른발 드시면서 손을 이렇게 잡아 끌 거예요. 당겨 오시고 착 갈 겁니다. 그래서 one, two. 저희가 오른발 들었죠? 왼발 밟으면서 오른발 들고 오른발 앞에 놓아주시면서 왼쪽 방향으로 턴을 돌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eight. 제가 턴을 도시면서 양팔 옆으로 치시면서 하늘 위로 툭 들 거예요. 그래서 잡고 and 턴, 무릎 잡으시고 쿵! 손바닥이 하늘 위로 보듯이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처음 드럼 소리 나오면서 뚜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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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one <laughs> 잡으시고 one, two, three, four, and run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이렇게 올 건데요. 이 동작이 멤버들이 쭈룩 서 있고 도미노식으로 가는 형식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이때 수민씨, 가장 첫 번째로 하는 수민씨 파트를 봤고요. 한번 다시 해볼게요. 처음에 드럼 소리 나오면서 뚜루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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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three, four, and run 하시고 오른손 잡으시면서 오른발 점프 잡고 펼치고 턴 돌면서 무릎 찍고 열고. 오케이, 한 번 더. 저희 여기서부터 run부터 할게요. 잡으시고 쑥 와서 seven, eight, ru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하시고 자리 이동할 거예요. two, two. 원래는 <laughs> 크게 이동하는데 저희는 혼자 하니까 그냥 왔다 갔다 할게요. two, two, three, four, and five.
약간 이 부분에서 또 드럼 소리가 툭툭 나와요. 그래서 저희가 오른발 가면서 손 어깨를 치면서 오른팔이 올라올 거예요. 투두둥 왼손 돌리면서 다리 모아주세요. One and two and three, four. 박수. 다시 한번. One and two and three. 여기 공중에서 박수 치면서 오른발 나갑니다. 나가고 주먹 잡으면서 걸을 거예요. 오른발부터 와서 치고 one, two, three, four 이렇게 걸어줄 거예요. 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 번 더. 뚜두둔 뚜두둔 돌려서 박수. One, two, three, four and 올 겁니다. 이 부분은 세연 씨 봤어요? 그래서 치고 그대로 오른발 뒤에 있죠. 나오면서 양팔은 밑에서 위로 올 겁니다. 쿵 숙여요. 숙이고 상체 하고 상체 올라오면서 양손 가슴 위. 그래서 퉁 and 쿵 양팔 벌려줄 거예요. 무릎 굽히시면서 쿵 이런 느낌이에요. 다시 한 번 더 여기서부터 가볼게요. Seven, eight 뚜두둔 뚜두둔 돌리고 박수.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자, 여기 가서 eight, two, two and 볼 잡을 거예요. 펼쳐주시고 오른팔 왼쪽 볼 만지면서 오른발 나가시고 그대로 팔 돌려서 오른손 등이 위로 가고 왼손 등 아래로 가게끔 찍으시고 그대로 왼팔 돌아가면서 슉 이렇게 돌려주시고 슉 와서 그대로 당겨올 거예요. 당겨오시고 seven, eight 하고 저희 제이씨 파트 바로 들어갈 겁니다. 자, 여기 도입부 쭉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저희 맨 처음 시작하실 때 드럼 소리 식, seven, eight 뚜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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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와서 잡아주시고 뚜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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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one, two, three, four and ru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이렇게 하시고 그대로 one and 오른발 나가면서 저희 오른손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 얼굴을 one and two and 그리고 잡아서 던져줘요. 얼굴에 있는 표정을 모아서 던진다는 느낌으로. 이때 오른발 나가시면서 one and two and 오른발 왼발로 갈 건데요. 오른발 밟으시고 왼발 차주세요. 차고 오른발보다 앞에 두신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쪽 방향으로 턴 돌 거거든요. 육, 칠, 팔 뚜루 뚜루 turn and up 왔죠? 그러면은 팔 이렇게 귀엽게 손목 접어주시고 오른쪽 골반을 위로 세 번 쳐줄 거예요. 쿵, 쿵, 쿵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칠, 팔 일 and two and three, four and 쿵, 쿵, 쿵. 오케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칠, 팔 일 and two and three, four and 쿵, 쿵, 쿵 하셨으면요. 그대로 양쪽 발 어깨 퉁 치면서 점프해서 올 겁니다. 여기서 점프해서 정면 볼 거예요. 그래서 점프해서 정면 보시면서 손을 하나, 둘, 셋으로 올 겁니다. 이때 골반은 오른쪽, 왼쪽, 오른쪽으로 가줄 거예요. 일, 둘, 삼, 사 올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육, 칠, 팔, 일 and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two. 오른손 먼저 밀리고 왼손 당겨와요. two, 반대로 쓰리 옵니다. two, two, 쓰리. 그 다음에 오른손을 일 만들어서 왼쪽 어깨 올려주시고 왼손은 그대로 골반, 오른발은 당겨와요. 이렇게. 자, 다시 한 번 더. 육, 칠, 팔, 일 and two and three, four. 골반, 골반, 골반. 점프 two, two, three, four. 왔으면요. 오, 육, 칠 손을 안 할 거라고 <laughs> 걱정 마, 안 변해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가사가. 이때 오른발을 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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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살짝 돌려주시면서 하나, 둘, 셋, 넷인데요. 이때 오른발 들 때 왼발도 같이 따라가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일, 둘, 삼, 사 이렇게. 걱정 나나나나. 이렇게. 한 번 더. 육, 칠, 팔, 일 and two and three, four and 쿵, 쿵, 쿵. And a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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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a 하나, 둘, 셋, 넷, 셋 올 겁니다. 하셨으면요. 그대로 오른발 가면서 손을 왼쪽에서 오른쪽 밑에서 위로 올 겁니다. 요렇게. 오른손은 주먹 잡아서 어, 여기 손바닥이 하늘 보게끔 하시고 왼손은 입 옆에 두세요. 쿵 하나 둘 리듬 타주시면 돼요. 하나 둘 and 둘 둘 이렇게 두 번 가줍니다. One, two and three, four. 다시 저희가 하나 둘 셋 and a 쿵 and 쿵 and 쿵 and 짠짠 하나 둘 셋 and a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이렇게 합니다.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하시고 왼손은 귀 옆에, 오른손 이거 들고 있는 거 내려서 하나, 둘, 셋. 몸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굴려서 빼줘요. 하나, 둘, 셋. 헛소리 안 듣는다고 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저희가 다리가 이렇게 가 있죠. 그거 그대로 오른발 밟으시면서 눌러주고 왼발 안쪽으로 밟으면서 오른발 무릎 밖으로 세 번 가줄 거예요. 하나, 둘, 세 번 갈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One, two, three. 트위스트 해주시면 돼요. 저희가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으로 올 겁니다. 다시 한 번 더. 저희 여기서부터 가볼게요. 천천히 할게요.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자, five, six, seven까지 하셨고 당겨왔어요. 당겨왔으면요, 그대로 오른발 가면서 안 들리네 에나 에나 할 겁니다. 잡으시고 오른발 다시 나가면서 왼손 나오고 귀 잡고 안 들려 포즈 하고 왼 밟고 한 번 더 눌러주시면서 무릎 굽히면서 골반 같이 빠져줘요. 다시 한 번 더 여기서부터 seven, eight. 하나, 둘, 셋, 넷, 셋, 쿵, 따닥, 쿵 하시고 그대로 탕! 손을 양손 날려주시면서 오른발 같이 차줘요. 차고 no no 자리 오고 요건 꼭 안 하셔도 돼요. 자, 한번 다시 하고 넘어가서 수민 씨 파트 갈게요. six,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쿵, 따다, 쿵, 창, no, no, seven, eight 하셨으면 수민 씨 파트가 저희 첫 번째 제이 씨 파트랑 되게 비슷해요. 여기 똑같이 갑니다. one and two and three, four. 근데 이번에 골반 튕기는 게 아니라 하나, 어깨를 오른쪽 어깨를 밖으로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할 거예요. one, two, three. 근데 이게 높낮이가 있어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간다 생각하시고 one, two, three 가주시면 돼요. 쿵, 쿵, 쿵. 다시 한번 더 여기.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가사가 보면 내 편이라면서 약간 나 약간 이해 못한다는 <laughs> 식으로 가사가 비슷한 이런 맥락으로 나와요. 그래서 저희가 마음 나를 잡아줄 거예요. 자, 쿵, 쿵, 쿵 따닥 안아주시고 one, two, and three, four, and 으로 올 겁니다. one, two, and three 왔죠? 그 다음에 그대로 풀어주시면서 손을 모아요. 그리고 열어줄 거예요. 자, 이때 몸이랑 하체 뭐 하냐? 저희가 어, 탁 날리고 하나, 둘, 셋 안고 오른발 나가면서 슉 왼, 슉 왔죠? 와서 왼발 나가면서 오른발 끌고 올 거예요. 요렇게 끌고 와서 그대로 isolation 할 거예요. 가슴 왼쪽은 아 가슴 가슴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돌려주시고요. 골반은 오른쪽에서 왼쪽 뒤로 돌려주시면 돼요. 무릎 굽혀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손을 열면서 하나, 둘, 셋, 넷 와주시면 돼요. 다시 한 번 더. 여기서부터 수민씨 파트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셋, two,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셋. 그대로 저희가 아까 요거 했죠? 이거를 손만, 왼손만 다르게 할 거예요. 하나, 둘, 너 다운, 너 내려가 이렇게 하듯이 손 찍어주시고 그다음 돌렸을 때는 머리 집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이에요. 하나, 둘, 셋, 넷. 자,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six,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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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랑 쿵, 따랑 쿵, 따라 하나, 둘, 셋, and one, 둘, 셋. 아, 헷갈린다. 와서 one, two and three, four 하시고 그대로 왼팔 잡아주시고 오른팔 밑으로 내려줄 거예요. 오른 다리 당겨오시면서 쑥에나 손을 끌고 와요. 여기서 이렇게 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와서 그대로 슈게나 착! 안 들리네 또 나올 거예요. 이때 오른쪽 무릎 딱 들어주시면서 귀 옆에, 오른손 귀 옆에 두시고 안 들리네 쿵 착 갑니다. 이번엔 스텝 없이 제자리에서 무릎만 굽혀주시면 돼요. 잡고 쿵, 쿵, 짠, 쿵, 착. 자리 가서 seven, eight 하시면 아이사시 파트 나옵니다. 자, 한 번 더 수민씨 파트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six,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탕, 탕, 탕. 따란 옆으로 오, 와서 isolation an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세, 쿵, 따란 쿵, 차, 자리, seven, eight 하고 가사가 다 버리고 파 이렇게 가사가 나와요. 그때 앞으로 걸어 나오시면서 다 버리고 파, 파에 오른손 촥 펼쳐줘요. 이제 다른 멤버들은 앉아있어요. 근데 아이사 씨만 자, 올 겁니다. 그래서 다 버리고파 너의 사랑은 so sunny yeah 뭐 이런 식으로 가주시면 돼요. 그래서 다 버리고파 하고 어머 너 예쁘다, 밑에 멤버들한테 어머 예쁘다 하듯이 이렇게 쭉 해주시면 돼요. 고파 너의 사랑은 so sunny yeah 하고 바로 세은 씨 파트 갈 거기 때문에 바로 내려가 주시면 돼요. Sunny yeah 내려와서 팔 펼쳐주시고 사라져도 사라져도 올 겁니다. 오케이, 별로 안 어렵죠? 다시 한번 아이사 씨 파트 갈게요. 육, 칠, 팔 다 버리고파 너의 사랑은 so sunny yeah 사라져도 사라져도 하고 다 버리고파. 이번엔 다 버리고 싶대요. 그래서 손을 날려줄 거예요. 저리가 저리가 하듯이 왼쪽으로 날려주고 오른쪽으로 날려줘요. 이때 무릎은 왼쪽 무릎 오른쪽 무릎 한 번씩 들립니다. 다 버리고파 에나 너랑 너만 있으면 난 다 버려도 돼. 약간 이런 가사예요. 그래서 너랑 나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육, 칠, 팔 다 버리고파 너와. 처음에 오른손 갔다가 그 다음에 나 찍어주면 돼요. 오른손. 오른손 너, 그 다음 나. 왼손으로 나, 그리고 너. 이렇게 가시면 돼요. 다시 한 번 더. 칠, 팔 다 버리고파 에나 그대로 안아줄 거예요. 안는데 오른발 당겨 오시면서 안으시고 칠, 팔. 원래는 저희가 안고 에나 턴이에요. 다른 멤버들은. 근데 저희가 아이사 씨 봤기 때문에 안으시고 찍고 와서 포즈 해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아이사 씨 파트 때는 항상 약간, 약간 턴이 멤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자, 다 버리고 파. 칠, 팔 다 버리고 파. 따단 안아주고 쿵 에 차 세 파이브 여기서 또 도미노로 두두두두두 쿵 나와요. 자, 저희가 다 버리고 파 나나나나나나 으느 슈 칠, 팔 쿵. 이제 제이씨 먼저 가거든요. 그래서 도미노로 또 가는데 저희 제이씨 봤기 때문에 첫 번째로 가줄 거예요. 자, 그럼 아이사 씨부터 세은 씨 파트 하고 후렴구까지, 후렴구 전까지 다 해볼게요. 여기까지. 칠, 팔 다 버리고파 너의 사랑은 so sunny yeah. 사라져도 사라져도 and 다 버리고파 너와 나나나나 쿵 and 짜 와서 오, 육, 칠, 팔. 자, 왔어요. 오른손, 왼손 있으면 왼손 세워주시고 오른손은 요 뒤에 숨겨줘요. 포즈. 왼쪽 골반 나가게 포즈 해주시고 그대로 당겨와서 손 바뀝니다. 모양. 당겨와서 철컥.
장전해주세요. 다시 한 번 더. 투두두두두 쿵 하고 I run to you <laughs> 르르르르 이렇게 가사가 나와요. 와서 seven 장전하고 달려가 주세요. 장전했어요. 장전했으면 그대로 이렇게 달려가요. 예쁘게 달려가요. 이렇게 달려가지 않고 이렇게 달려갈 건데 무릎을 굽히시면서 달려가요. I to you 하고 느느느느느느 갈 겁니다. 손을 one, two 하고 오른쪽 손목 꺾여 있죠. 왼손목은 이렇게 하늘 위로 꺾여 있고 왼손은 하늘 보고 있고 오른손가락 끝은 아래를 보고 있어요. 이렇게 왔죠. 그대로 반대로 가줍니다. To you, 투둥, 아, 루, 투둥, 퉁 가줄 거예요. To you, 두둥, 퉁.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You, O, N, O로 가줍니다. 다시 한 번 더. To you, 두둥, 퉁 하고 왼발 밟으시면서 양손은 X에서 밖으로 찍어줄 거예요. 이때 다리는 왼발 찍으면서 몸 상체 같이 갔다가 오른발 차줄 겁니다. 다시 한 번 더 가볼게요. 제가 와서 장전했으면 I run to you, 두두두 투, 슈, 차 하고 오토바이도 타줄 거예요. 아, 핸들을 꺾어줄 거예요. 슝, 착으로. 실제로 이렇게 운전하면 안 돼요. 자, 한 번 더. 와서 seven, eight, 쿠, 퉁 and 차, 슉, 차, 하나, 둘. 이때 오른, 아, 왼손이 위로 가고 오른손 아래 가서 꺾고 꺾고 핸들 꺾고 꺾어 주시면 돼요. 이때 발은 오른발 왼발. 다시 한 번 더. seven, eight, 쿵, 착 and 차, 찍고 차고 꺾고 꺾고. 그대로 한 번 더 오른팔을 자 이렇게 쳐줄 거예요. 꺾고 꺾고 왔죠. 무릎 굽히시면서 오른팔 슉 돌려요. 돌리면서 이 원심력으로 상, 이제 상체도 같이 돌아가요. 슉 돌려서 옆에 쳐요. 주먹으로. 돌리고 치고 착 무릎 굽히시면서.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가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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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두두둥 퉁 슉 차 핸들 꺾고 쿵 차 seven eight 왔어요. 쿵 차 쿵 차 seven eight. 무릎 굽으셨으면요 그대로 한 번 두 번 갈 거예요. 어떤 느낌이냐면요 한 번 두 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해줄 거예요. 한 번 두 번 어깨를 오른쪽 왼쪽 한 번씩 쳐줄 거예요. 상체 이렇게 붕붕 가줘요. 그래서 와서 오른발 가면서 오른쪽 갔다가 왼쪽 가고 그대로 앞을 보시면서 투루룩 갈 겁니다. 아, 예. 그 다음에 선! 선 넘지 말라. 뭐 선, 선에 관련된 가사가 나와요. 그래서 저희가 선을 그려줄 건데 일단은 한 번 더 후렴구 여기서부터 가볼게요. 육, 칠, 팔 장전 to you 쿵 and 차 찍고 차고 핸들 꺾고 쿵 차 and 하나 둘 자리 와서 선을 넘는 거라면 선을 넘는 거라면 뭐 이렇게 가사 나오는데 이때 여기 끈을 잡았다 생각하시고 벌려줘요. 넘는 거라면 해서 찍어줄 거예요. 선을 넘는 거라면 찍어주고 이렇게 찍으면서 골반 밀어주시면서 선을 넘는 거라면 따라란 하나 둘 셋 갈 거예요. 오, 왼, 오. 누가 먼저 위로 올라가냐 생각하시면 돼요. 오른손 왼손 싸운다 생각하시고 누가 먼저 올라갈 거야? 오른손 먼저 올라갔죠? 그대로 꺾어요. 그대로 천장 볼 거예요. 저희가 선을 넘는 거라면 선을 넘는 거라면 하시고 탁탁탁 갈 때 무릎은 굽혀서 따라란 축축축 할 거예요. 골반 밀어주시면서 따라란 and 차 하시고 그대로 오른발 가면서 왼쪽에서 손바닥 보이게끔, 손바닥 하늘 보게끔 쿵 and 찍어주시고 하나 둘 아이고 속상해 하듯이 가슴을 두 번 쳐줄 거예요. 하나 둘 이때 배 안으로 넣어, 가슴 안으로 넣어주시면서 한 번 다시 넣었다가 두 번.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seven 에이 쿵 에 나나나 따라란 쿵 에 착착 하나 둘 자 착착 하나 둘 셋 and 넷으로 올 겁니다. 하나 둘 오른손 앞으로 and 착 탄타란으로 갈 거예요. 하나 둘 다시 한 번 더. 왼손 짧게 있어요. 오른손 길게 착 차작 이 다리는 착 차착 쿵 에나 오시면 돼요. 다시 한 번 더. 퉁 하나 둘 쿵 에나 그대로 박수 쳐줄 거예요. 차자작 차자작 슝 착. 다시 한 번 더. 저희가 가서 짱창 쿵 에나 차자작 차자작 슈. So I run to you. 자, 나와요. So I run to you. 으는느 와서 a little bit little bit. 제가 노래를 못해요. 죄송해요. 자, 다시 한 번 더. 저희가 뚜 so 누누누누 왔어요. 왔으면 a little bit little bit 가사가 나와요. 그때 저희가 이렇게 손, 어, 잠시 멈춰 하듯이 오른손 짧게 왼손 기, 살짝 길게 해서 상체는 오른쪽 보게끔 해주시고 and a little bit little bit 어깨를 저희가 오른손 짧은 손 있죠? 짧은 손 있는 방향으로 어깨를 밀어줘요.
Little bit little bit 갈 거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슈슉 왔어요. 와서 가슴 두 번 쓸어주고 쿵 에나 착 차자자 차 나나나나 a little bit little bit 하고 그대로 손을 돌려서 바꿔줄 거예요. Little bit little bit 하고 발도 왼쪽 발 뒤로 빠져요. 슈 and a little bit little bit 이번에 왼쪽 어깨 뒤로 빼주시면서 little bit little bit 마지막은 다시 오른발 뒤로 빠지면서 양손을 위에서 밑에서 위로 쭉 크게 가줄 거예요. 슈 little bit little bit 이번에 무릎 두 번 굽혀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자, 저희 다시 한 번 더 선을 넘는 거라면 가볼게요. Seven의 선을 넘는 거라면 두두두둔 슈 차자 한 번 두 번 쿵 에나 차자작 차자작 슈 나나나나 little bit little bit 쿵 little bit little bit 쿵 little bit little bit 하고 그대로 숨이 나오면서 알지 나의 스타일 <laughs> 나올 겁니다. 이때 앞으로 가면서 손바닥 보여줬다가 스타일 하면서 이쁘게 포즈 잡아주시면 돼요. Little bit little bit little bit little bit 하시고 앞으로 나가요. 알지 나의 스타일 에나 one, two, three, four and 쿵 and 착으로 할 겁니다. 알지 나의 스타일 하고 그대로 머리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찍어주는데 이때 걸으시면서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쿵 and 아까 했던 동작 기억나시죠? And 그대로 손 세워서 슉 똑같이 and 착 가슴 두 번 쓸어주고 쿵 and 하시고 그대로 앞에 보시면서 쓸어주고 and 마지막 포즈 할 거예요. 저희는 스테이씨 걸 S. 요거 안 하셔도 돼가지고 이거는 뭐 디테일하게 안 갈게요. 자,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저희 little bit little bit 하는 것부터 가볼게요. 제가 슉슉 쿵 and 치고 그대로 So I run to you a little bit little bit cool a little bit little bit 슉 a little bit little bit 알지 나의 스타일 에나 머리 찍어주고 에나나 슝차 쿵 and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쿵. 자, 여러분 후렴구 한번 저희 총 쏘는 것부터 여기까지 쭉 해보고 오늘 마치도록 할게요. six, seven, eight 쿵 찰컥 하시고 To you 달려가고 찍고 차고 핸들 꺾고 잡아치고 손 내리고 왔다 갔다 자리 가고 and 넘는 거라면 and 하나 쿵차 따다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하고 쓸어주고 and 뜨르르르 a little bit little bit 돌려서 and little bit little bit 쿵차 little bit little bit 날지 나의 스타일 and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쿵 and 차 슈슈 쓸어주고 쿵 and 아, 앞에 보고 슈 and 슈. 자, 여러분 제가 준비한 분량은 여기까지고요. 어, 배속 영상 한 tutorial 참고 영상 있으니까요. 그 영상 보시면서 안무 숙지 속도 맞춰서 숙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영상은 참고 그냥 안무 외우는 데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음악이랑 한번 맞춰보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 저 커버 영상 보시면서 한번 쭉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그때까지 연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안녕!